자, 오늘 새로 나온 배틀 Hecate. 요게 그 뭐지? 이거 상점이 아니라 시나리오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 그 버서크 좀비 시나리오 새로 나왔는데 여기서 얻을 수 있는데, 요거 일단은 수치가 기존 헤카테랑 거의 그냥 똑같아요. 무게만 조금 가벼울 뿐인데 일단 한번 들어가서 확인을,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묵직합니다. 이거 되게 느려요. 묵직합니다. 되게 많고, 아니 되게 무겁고 한 발 한 발 좀 셀 것 같아요. 일단 소리 보시면 약간 바렛 느낌이 살짝 나는데, 바렛 느낌이 살짝 납니다. 어우, 되게 무거워요, 님들아. 자, 일단 소 좀 해단데 맞춰볼게요. 삼천 이상 단다고? 근데 이게 한 발 한 발 단일 저격총이라. 야, 소좀 삼, 삼 다시 해방 오죠. 소좀 해방 삼 다시 오지. 삼천십구가 달아요. 스팅도 한번 쏴보겠습니다. 오천이백구십. 오, 야, 이거 데미지 세네. 댐지는 삼 다시 사 대 일단은 저 소좀은. 댐지가 일단은 묵직하네, 여러분들. 묵직, 이게, 이게 여러분들 설명해 보시면은 대물저격총이라 나와있거든? 대물은 맞네요. 헤비좀비 천오백? 이게 약간 보면은 게임하다 보면은 그 있잖아요. 그 약간 바렛같이 한 발 한 발 약간 스나 쏘는 거 약간 그런, 그런 거 희열 느끼시는 분들, 그런 분들 있잖아. 몸빵이 천오백이라고? 요거? 약간 스나의 희열 느끼시는 분들 있잖아. 이렇게 쏘면서 머나먼 곳에서 저격하면서 애들 맞추는 거에 좀 약간 희열 느끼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 일단 다리 천오, 다리 천이백 갖고, 뭐야, 스팅이 몸빵이 천인데? 이분이 암호가 없나? 이분 암호가 안 깨졌나? 왜? 아, 삼백육십육, 오케이. 다리 삼백육십육 소죠. 아까 그 천사백이 뭐죠? 왜 어디서 뜬 거지? 왜 갑자기 이 친구는 왜 또, 아, 헤비한테 다는 거구나, 댐지가 지금. 오케이, 천이백. 스팅이 더 적게 다는 기이한 현상. 뭐죠 이거? 소좀력 아머 없어요? 아, 뭐, 저 버슴이라 나가. 한 발 한 발 대물이긴 대물이네. 엘븐보다 댐지 센 거 같은데, 근데 진짜 이게? 아머 풀이라고? 뭐 스팅이 더 많이 다, 아니, 스팅이 더 조금 다냐? 대물은 맞아요. 요거 어, 약간 썬더볼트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 총 괜찮습니다. 썬더볼트 좋아하시는 분들은 댐지가 나쁘지 않아요. 너무 묵직한데, 좀 많이 묵직한데 대신 이게 한 발 한 발 세주니, 세니까 머나먼 곳에서 한번 플레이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너무 무겁다. 근데 이거 너무 무거운데? 단판을 일단은 경직 좀 보고, 그 경직 좀 있다. 어, 뭐야, 헤비가 이 정도면 경직 좀 있고, 이 정도면 헤비치고 경직 좀 센 겁니다. 일단 무빙, 무빙은 안 되겠지. 잠깐만, 일단 무, 잠깐만요. 어, 무빙 전혀 안 되고요. 되게 무겁습니다. 일단 총기 자체가. 총기 자체가 되게 무거워요. 아까 헤비 헤드 몇이었지? 천육백? 오, 오케이. 대물 저격총인 건 맞네요. 썬더, 어, 센스 있게 썬더볼트를 가져왔어. 잠깐만. 비교 한번 가보겠습니다. 비교. 비교 들어갑니다. 스팀핑거 몸빵 천오백. 어? 잠깐만. 에헴, 어, 썬볼이 더 센데 이거? 아이고! 잠깐만, 아까 소, 스팅 오천 달지 않았나? 잠깐만요. 소, 스팀핑거 가버려가지고 잠깐 소점으로 다시 볼게요. 아니야, 숙주 좀 대봐, 숙주 좀. 무섭다 이거 죽을까봐. 잠깐만요. 헤비 좀비를 한번 볼게. 천삼백 헤드. 어디 갔어? 오케이. 천오백. 어! 볼! 이게 썬볼보다 세네. 썬볼보다 세네, 여러분들. 근데 몸샷은 더, 어, 세네. 스팅핑거도 아까 잘못 맞았나 보다. 더 세네요, 여러분들. 이천팔백 달았고. 썬볼보다 세다, 여러분들. 썬볼보다 세. 확실히 세요. 어, 괜찮다, 이거. 게다가 이거 공짜니까 괜찮습니다. 공짜라서. 엘븐이랑 비교. 단판 엘븐 좀 들어볼게요. 오케이. 아, 단판이 아니구나. 보급 어딨니? 으, 좋아요. 자, 일단은 첫 번째 삼천이백이십 삼 단 차징 갑니다. 빵, 빵. 엘븐이랑 살짝 비슷하네. 엘븐이랑 삼 단 차징이랑 데미지가 비슷해요. 그렇다면은 엘븐보다 좋다는 거예요. 왜냐, 삼 단 차징하는데 오래 걸리거든. 삼 단 차징하는데 오래 걸려요. 아, 요거 상당히 리스크가 큽니다. 근데 요거는 그냥 한 방에 나가는 거잖아. 이게 훨씬 나아요. 배틀, 배틀헤카테, 배틀헤카테가 엘븐보다 훨씬 낫다는 거예요, 요거는. 게다가 이건 세 발 나가잖아, 차징하면. 아, 한 발이군요. 죄송합니다. 엘븐 삼 단 차징할 시간에 요건 한 방에 그냥 직통으로 나가버리니까 이게 훨씬 낫네, 확실히. 그냥 한 발에 쑥쑥쑥 나가니까 괜찮네. 일단 스나이퍼 요거보다 센 거 여러분들 없죠? 스나이퍼 일 위? 그러면 스나이퍼 중에 제일 좋은 총으로 그, 그렇게 되는 건가? 약간 피라넷이에서, 피라넷이나 아파트는 좀 그렇고 피라넷이나 아니면 고지대 명당에서 이거 쓰는 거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이거 만약에 본캐 얻게 되면은 한번 그 공방에서 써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 엘븐보단 좋네요. 어, 이거 엘븐 뽑은 사람들을 호구로 만들어버리네, 아주 그냥. 일 단 차징 확실히 더 약하고, 어, 일 단 차징은 말이 안 되게 약해요, 이거는. 어, 이천칠백. 이 단 차징보다 세고 삼 단 차징보단 약한데 차징 시간이 안 걸리니까 이 배틀헤카테가 한 수 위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가니메데 한번 헤드 가겠습니다. 가니 come on. 가니 갑니다. 가니 이천사백 데미지 준수예요. 이 다시 몇이죠?
간이 헤드 준수합니다. 그 몸빵 육백. 이거 고지대명당에서 한번 써보고 싶어요. 이 총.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요거 안전한 곳에서 프리 딜 나쁘지 않을 것 같거든요. 확살 켜주면서 스팀핑 오천 다는, 오천 단다는 것 자체가 데미지가 되게 준수한다는 거예요. 이거 이거 맞춤 간다. 어, 안, 안 가네? 요거 맞춤 간다. 데미지 세네 여러분들. 세 발에 만 오천육백이면은 아, 단단한데? 일반 헤카테 한번 들어볼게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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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일반 헤카테. 일반 헤카테랑 데미지 비교 갈게요. 어, 일반 헤카테가 일반 헤카테 아마 이분이 또 여기 안 보일 거야. 요번에 그러면은 일반 헤카테랑 한번, 아까 스팀핑거가 오천삼백 정도, 소좀이 삼천이백 정도 달았었죠. 다시 들어가겠습니다. 오케이, 가면 되시고, 자, 아까 오천이백과 삼천이백 정도 기억을 해주시고 스팀핑거 한번 보겠습니다. 스팀핑거 소좀. 네, 일반 헤카테, 일반 헤카테도 여러분들 상당히 묵직해요. 어, 되게 무겁다, 총이. 어, 무, 총이 되게 무겁습니다. 청, 야, 이거 데미지, 데미지 세 배 차이네. 아, 네 배 거의, 세 배 반 차. 와, 이거 데미지 차이가, 데미지 차이 심하네. 배틀, 배틀이 훨씬 세네, 여러분들. 와, 차이가 엄청 심한데? 아니야, 헤카테는 그냥 배틀이랑 비교 불, 비교가 불가능해. 너무 세졌어. 잠깐만, 요번에 파워팔콘? 파워팔콘도 시, 좀 세다 좀 싶은 총기거든요. 파워팔콘도? 팔콘도 좀 세다 하는 총기예요, 이게. 파워팔콘도. 팔콘으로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아, 무게 너무 많아. 요, 아까 팔콘 여기 떴었지, 이렇게. 오케이. 파워팔콘 뜹니다. 아까 썬볼보다 셌고, 어, 그게 배터리. 자, 팔콘 떴습니다. 오케이. 아, 이분, <laughs> 이분 키가 나랑 다르니까 썬볼보다 세요. 일단은 이거 배틀 헤카테가. 요번에 한번 파워팔콘 조금 좀 세다 싶은 총기거든요, 이것도. 왜냐면 이것도 한발저격 총기이기 때문에. 야, 비교가 불가능해요. 이거 그냥, 어, 이것도 느린데 많이. 비교 불가능. 아, 이건 한 발인데도 나쁘지 않습니다. 밴디타는 애초에 이거랑, 밴디타는 애초에 배틀 헤카테랑 비교가 안 돼요. 야, 이거 엄청 센데 배틀 헤카테? 데, 데미지 차이 되게 심하죠? 요거 시나리오에 약간 좀 집착 있으신 분들은, 아니 시나리오래, 스나에 집착 있으신 분들은 요거 무조건 뽑으셔야 됩니다. 이번 시나리오로. 데미지가 상당히 괜찮아요. 데미지 상당히 괜찮습니다. 어, 너무 좋아 데미지. 나 본캐도 뽑고 싶다 요거는. 음, 데미지 괜찮습니다. 게다가 열 발이라서 충분히 딜 넣을 수 있고 고지대명당에서 괜찮을 것 같아. 어, 나쁘지 않네요.
나쁘지 않아. 어, 요 정도면은 됐죠? 어, 넉백은 그냥 가만히 있어 쐈는데 별로 안 밀리니까 넉백 별로 없는 걸로 보이고, 넉백 요 정도 보입니다. 넉백 요 정도 보이고, 소정님 걸어봐요. 마지막으로 경직 한 번만 보고 끝내겠습니다. 소정님 걸어오시고. 어, 엠, 엠. 자, 좀 멀리서, 좀 멀리서 안 보여. 좀만, 좀만 더 뒤로, 좀 더 뒤로. 오케이. 좀 더 뒤로. 오세요, 오세요. 고고고. 오케이, 경직 그냥 계속 걸어. 계속 걸어, 계속 걸어. 경직 있어요. 경직 좀 셉니다. 넉백은 아까 그 정도 됐었고. 뭐야, 안 맞아? 이 총 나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시나리오 약간, 아, 시나, 또 시나리오란다. 저격총이 약간 조금 그, 음, 애착 있으신 분들은 꼭, 꼭 얻으셔야 될 것 같아요. 되게 좋습니다.